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양여자 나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에 온 후 국정원에 있을 때 하루는 아침 산책을 나갔는데요. 국정원 직원분들이 좋은 아침이에요 라고 인사를 주고받으셨는데 저에게는 참으로 생소한 단어였습니다. 북한에서는 안녕하십니까? 밤새 편안하셨습니까? 이렇게 인사하거든요. 아니면 조금 가까운 사이에서는 편히 쉬셨나요? 잘 잤어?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영어로는 good morning이라고 인사를 하는데 그걸 우리말로 번역한 거나 같더라고요. 참으로 기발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처럼 한국에 살다 보면 북한에서는 들을 수 없었던 생소한 단어들을 듣게 되는데요. 그중 세 가지만 골라서 북한에는 왜 있을 수 없는지 이유까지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북한학입니다. 북한에는 북한학이란 단어도 없고 학문도 없습니다. 한국에 북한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가르치고 연구하는 학문이 있다는 사실이 매우 놀라웠습니다. 북한으로 치면 남조선학이라는 건데 북한에는 이러한 학문이 없습니다. 만약 이러한 학문이 있어서 누군가 배우려고 한다면 이상하게 쳐다볼지도 모릅니다. 한국에 대한 환상을 갖고 있는 게 아니냐 하고 말이죠. 한국에서는 북한에 대한 웬만한 정보는 인터넷을 쳐서 바로 알 수 있지만 북한에서는 그렇지 못합니다. 인터넷도 없거니와 한류를 통해서 북한 주민들 속에 한국에 대한 동경심이 자리 잡았기 때문에 북한 당국은 북한 주민들에게 한국에 대한 진실된 정보를 알려줄 수가 없는 거죠. 아마 북한에 있는 대학들이나 연구기관들에 한국을 연구하는 학문이 생긴다면 엄청 인기를 끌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 고등학교나 여러 기관들에 북한에 대한 강의를 하러 다니면서 놀랐던 게 있는데요. 저는 북한에 대한 정보를 전달했을 뿐인데 청자의 입장에 따라 다르게 반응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북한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도 있고 신기해하고 놀라웠다는 사람도 있고 북한이 더 궁금하다는 사람도 있었고 북한을 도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묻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정말로 표현의 자유, 생각의 자유가 철저히 보장된 사회이다 보니 이런 다양한 모습들이 있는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북한에서도 한국에 대한 강연이 정말 가물에 콩나듯 있긴 한데요. 월북한 사람들이 북한 주민들을 모아놓고 한국이 얼마나 안 좋은 사회인지 얘기하는 강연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강연을 듣는 자리에서는 북한 주민들이 하나같은 표정으로 한국을 욕하다가도 돌아앉아서는 탈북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평양에 있을 때 제가 한국에서 순대 장사를 하다가 월북한 사람이 강연 다닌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한국 사회에 살면서 처음에는 천대도 받고 온갖 고생을 다 하다가 순대 장사를 하게 됐는데 나중에는 순대 장사가 잘 돼서 공장도 차렸었다라는 말을 강연에서 했는데 그 말을 듣고 탈북한 사람이 더 많아져서 결국에는 강연을 중단했다는 겁니다. 이처럼 한국에 대한 자그마한 정보라도 북한 주민들이 알게 된다면 독려를 하는데 한국을 연구하고 알게 해주는 학문이 있다면 파장이 엄청나겠죠. 북한에서는 들을 수도 볼 수도 없었던 학문을 한국에 와서 알게 되니 매우 놀랍고 신기했습니다. 둘째로 알 권리입니다. 이 또한 북한에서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북한에서 저는 아는 것보단 모르는 것이 많아야 하고 알려고도 하지 말고 알아도 모르는 척 그냥 하라는 대로만 하면서 살아야 하는 복종하는 기계에 불과했습니다. 저에게 알아야 할 권리가 있는지 따져볼 생각도 못하고 살았죠. 한국에 와서 국민의 알 권리라는 말을 들었을 때 뇌리에 확 박혔더랬습니다. 세상에 이런 멋진 말이 있다니. 누구보다 자유를 갈망했고 인간의 평등을 원했던 저에게 알 권리라는 단어는 나도 이제 사람 대접을 받는구나, 당당히 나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구나 라는 감동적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하루에도 수없이 쏟아지는 뉴스들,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정보들을 접하면서 한낱 개인에 불과한 내가 이런 고급 정보들을 알아도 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북한에서는 하루에 뉴스 시간이 불과 30분인 반면 한국에서는 하루 종일 뉴스만 나오는 채널도 있잖아요. 정보를 더 빨리 더 정확하게 전달하려는 방송사들의 노력의 바탕에는 국민의 알 권리를 지키려는 언론의 사명이 자리 잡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북한의 언론은 혁명과 건설회로 대중을 고무추동하고 수령의 두리에 인민대중을 단결시키기 위해서는 그것이 사실과 맞지 않더라도 기사를 쓰고 보도하는 것을 사명으로 한다고 합니다. 개인에 불과한 수령을 대중 앞에 놓는 사회는 평등한 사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북한 언론이 언론의 기본 사명을 망각한 채 체제 선전의 도구로 이용되는 한 북한 내부에서의 독려로 인한 북한 사회 변화는 힘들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알 권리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권리이며 북한에도 하루빨리 있어야 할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한국에 와서 알 권리를 알게 되고 그를 통해서 국민의 책임을 다해 나갈 수 있어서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한국에 와서 생소했던 단어는 마지막으로 할부입니다. 북한에는 할부가 없습니다. 북한에서는 모든 물건을 일시불로 결제해서 사야 합니다. 심지어 집을 살 때에도 집값에 해당한 큰 돈을 한 번에 지불해야만 합니다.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할부라는 말을 들었을 때가 생각납니다. 가전제품을 사면서 결제를 하는데 몇 개월 할부로 해드릴까요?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때 제게는 농협 체크카드 하나뿐이었는데 카드에 무슨 문제가 생긴 건가 싶었습니다. 제가 네? 결제가 안 되나요? 라고 물었더니 아, 그게 아니고요. 몇 개월 할부로 해드릴까요? 다시 물어보시더라고요. 정말 이해 안 되는 표정으로 바라보았는데 그분이 카드를 다시 한번 보시더니 아, 체크카드네요. 일시불로 결제할게요. 하셨어요. 나중에 지인에게 물어봤습니다. 한국에서는 물건을 살 때 물건값을 몇 개월에 나눠서 지불할 수도 있다고 알려줬어요. 정말 신기했습니다. 물건값을 몇 개월에 나눠서 지불을 한다면 한 번만 내고 안 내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모두가 자발적으로 딱딱 내나요? 한 번만 내고 안 내는 사람도 있지 않나요? 한 달에 한 번씩 결제하러 가야 하나요? 라고 물었더니 할부로 결제하면 통장에서 월마다 자동적으로 빠져나간대요. 할부를 하려면 신용카드가 있어야 하고 신용카드는 이달에 쓴 돈이 다음 달 청구되기 때문에 카드값만 제때에 지불하면 된다고 하셨어요. 카드값을 제때에 지불하지 못하면 신용불량자가 될 수도 있고 신용카드는 당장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서 자칫 마구 쓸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고 알려주셨어요. 그 말을 들으면서 할부라는 게 신기하면서도 한쪽으론 빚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신용카드를 아예 만들지 말아야겠다라는 다짐을 했습니다. 저에게 조금이라도 빚이 있다는 것만큼 찝찝한 것도 없었으니까요. 한국에 온 지 3년 만에야 첫 신용카드를 개통했습니다. 지금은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할부가 정말 필요할 때도 있더라고요. 작년에 제가 벽걸이 에어컨을 샀습니다. 할부로 결제하고 대신 매달 나가는 할부 금액만큼 생활비를 줄였더랬습니다. 잘만 이용하면 나름 효과적인 소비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한국에 와서 알게 된 생소한 단어들과 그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한국 분들에게는 보통의 단어처럼 들리시겠지만 북한에서 살다 온 저에게는 앞서 말씀드린 세 단어가 모두 새롭고 신기하게만 느껴졌습니다. 북한 사람들 앞에서 한국에 대한 강의를 하는 날, 북한 언론이 북한 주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노력하는 날, 북한 사람들이 한국 백화점에서 할부로 물건을 구매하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평양여자 나민희였습니다.